시편 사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뭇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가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사사기 일 장 복음 해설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 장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은 후 유다 지파를 시작으로 다른 여러 지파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계속하지만 불완전한 승리를 거둡니다. 완전하게 그 땅 족속들을 쫓아내는데 실패합니다. 얼마 안가 가나안 정복은 그 땅 족속과 함께 사는 타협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힘에 따라 섬김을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분의 권능과 약속을 불신하게 되면 우리에게 베푸신 유익을 잃어버리게 되고 수많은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사사기 이 장 복음 해설입니다. 사사기 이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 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사사기 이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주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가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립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행동은 진정한 회개의 표시가 못 됩니다. 나이든 세대는 젊은 세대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 결과 그 다음 세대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신 일을 알지 못하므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바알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사 그들을 노략자의 손에 넘기십니다. 그렇지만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워 구원해 주십니다. 여기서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절대로 패배를 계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신실하게 행한다면 하나님도 변함없이 우리를 대우해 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과 맺은 언약은 우리 편에서 깨뜨리지 않는 한 결코 깨어지지 않습니다. 일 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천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분은 길갈에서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이 새롭게 갱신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서의 언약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들은 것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기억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특별한 메시지들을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절.